함께인들의 온라인 성경 BR새마음, 오늘은 요나서 일 장에서 사 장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보편성과 열방을 향한 선교 사명을 잘 나타내고 있는 요나서는 구약보다는 신약에 더 가까워 보이는 예언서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요나는 스불론 땅 가드 출신으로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한 선지자였음을 알 수 있겠고요. 요나의 이름의 뜻은 비둘기, 그리고 요나서에서는 이스라엘의 그릇된 특권의식과 이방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스라엘의 전도 사명 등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민족적 배타주의를 버리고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라는 부르심에 관한 요나서. 그래서 요나서의 주제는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자비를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먼저 요나서 일 장은 요나의 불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도록 지시하십니다. 그러나 요나는 가기를 거부합니다. 요나의 입장에서 볼 때 니느웨 사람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도 없었고 믿음도 없었고 무자비한 살인자들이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그는 그들이 고통받고 잘못되기를 진정 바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욥바로 내려가 동쪽의 니느웨가 아닌 정반대 방향인 스페인이 있는 쪽인 서쪽으로 가는 배에 올라탔는데요. 부르신 사명과는 정반대로 다시스로 가는 먼 항해의 배편에 올라탄 요나.
그러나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치는 길에서 마주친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폭풍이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선원들이 각자 자기의 신을 부르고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하여 짐을 바다에 던지며 온통 난리도 아닌 상황에서도 깊이 잠들어 있는 요나의 모습은 그의 영적인 상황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제비 뽑기 결과 요나가 뽑히게 되자 결국 요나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사람들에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고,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불순종하며 도망치는 와중에서도 바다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방인 선원들에게 증거하는 기회로 바꾸십니다. 어쨌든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고 즉시 폭풍은 잠잠하게 되고 요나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삼 일 밤낮을 보내게 되는 내용까지 읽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요나서 일 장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베삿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하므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이 장은 요나의 기도입니다. 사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기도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자 그는 비로소 구원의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닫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절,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사 절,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구 절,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아이러니하게도 도망치던 요나가 비로소 중심으로 진실한 예배를 드린 첫 번째 예배는 물고기 뱃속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굴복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물고기 뱃속에서 구해내십니다. 그리고 요나는 하나님의 자비가 자신을 구원하였다는 것을 몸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이어서 읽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요나서 삼 장은 요나의 선포입니다. 구원받은 요나에게 하나님의 명령이 다시 떨어지는데요. 그 명령은 요나서 일 장 이 절에 언급된 처음 것과 동일한 명령이었으니, 이렇듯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은 후회하심이 없으십니다. 니느웨는 삼 일을 걸을 만큼 큰 성읍이었는데 요나는 하루 동안을 다니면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니느웨 사람들은 적극적인 회개로 반응하는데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이에 왕까지 나서서 조서를 내리는데, 거기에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짐승까지 포함하여 음식은 물론 물까지 먹지 못하는 전면적인 금식을 명합니다. 그리고 그토록 요나가 원치 않았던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곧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같이 악한 자들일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설 때에 용서를 베푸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인류와 국가적인 장벽을 넘어서서 기도와 통회하는 심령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요나서 삼 장 또 읽으십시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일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요나서 사 장은 요나의 불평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철회에 매우 싫어하고 성을 내는 요나인데요. 삼 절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특별한 구원의 경험을 통하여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지만 니느웨를 향한 그의 태도와 생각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민족주의에 사로잡힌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는 것을 여전히 받아들이지 못하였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은 이를 듣고만 계십니다.
물고기에서 구원받은 사건만 생각해도 엄청난 특권이었건만 요나는 어느새 감사하기는커녕 불만을 토로하며 하나님께 화를 내고 있습니다. 그는 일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려고 니느웨 성읍에서 나가 초막을 짓고 앉는데요. 이러한 요나를 이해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박넝쿨과 벌레와 동풍을 차례로 예비하십니다. 박넝쿨 그늘로 인해 크게 기뻐하던 요나는 이튿날 새벽에 벌레가 박넝쿨을 다 갉아먹은 것을 발견하게 되고, 급기야 해가 뜰 때 뜨거운 동풍이 불자 그는 자신의 감정을 추스르지 못하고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며 다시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는데요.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네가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요나는 자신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다고 항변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격이 없는 니느웨가 어이없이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자신은 생고생에 뜨거운 동풍으로 괴로움을 겪고 있다고 하나님께 대들었습니다. 이에 뼈있는 하나님의 한마디 말씀으로 요나는 끝을 맺는데요. 십 절 십일 절 말씀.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요나서 사 장 읽도록 하십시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요나는 쉬지 않고 자신만의 언어로 하나님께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길이 하나님의 길보다 낫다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는 이 세상의 창조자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알고 믿고 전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처럼 받을 자격이 있는 자에게만 돌아가야 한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바다에 던져지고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내고 또 니느웨의 회개와 박넝쿨 사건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엄청난 사건들을 겪고 나서야 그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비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옳다고 생각했던 공의가 사실상 사심으로 가득 찬 자기 욕심이었음을 요나도 우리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요나서가 요나의 침묵으로 끝나고 있다는 것도 놓치지 않아야겠습니다. 불순종도, 편견도, 분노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는 이스라엘을 넘어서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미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은혜는 어느 누구에게도 독점될 수 없는 참으로 크고도 놀라운 은혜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미워하는 대적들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요청하십니다. 함께 읽은 말씀, 오늘의 요약은 이러합니다. 불순종하는 요나도, 악독이 가득한 니느웨도 하나님께서는 깊고도 넓은 자비로 품으십니다. 요나서는 편견과 이기심으로 복음을 전하기 싫어하는 우리들에게도 회개의 큰 울림이 됩니다. 사명은 하나님의 자비를 실천함에 있습니다.